오늘의 강의는 부동산 핵심 지식, 부동산 토지 제한구역에 대한 관련 사항들, 그러니까 부동산을 투자를 할 때 제한되는 구역이나 이런 것들을 총집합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우 부동산 투자하실 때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자, 우선 제일 처음에 보시면 군사시설 보호구역입니다. 군사시설 보호구역은 우리나라 군사기밀보호법 제5조를 보시면 군사기밀을 관리하거나 취급하는 부대나 기관의 장은 군사기밀 보호를 위해서 군사보호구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군사기밀의 관리 취급하는 곳에 군사기밀의 보호조치와 군사보호구역의 설정 등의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그래서 국방부 장관령에 따라서 군사시설 및 병무시설을 보호하고 군작전과 진행의 원활한 목적을 하기 위해서 민간인들의 출입을 엄격하게 제한하는 지역을 해당되는 구역을 군사시설 보호구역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은 토지이용이 극단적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 1973년도에 국방부 장관령 고시에 따라서 이 보호구역을 설정할 수 있는데, 각 부대의 부대장령 따라서 민간인 출입 활동금지구역을 또 지정하죠. 그래서 이건 나라에서 결론적으로는 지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되게 개발이 힘든 지역입니다. 거의 안 되는 거죠, 극단적으로. 그래서 보호구역을 해제를 하거나 어떤 민간인의 출입이나 활동은 그 군부대 부대장의 심의 검토를 통해서만 진행이 되고, 이 군사시설 같은 경우는 민간인이 절대로 출입할 수 없도록 엄격하게 규제를 하죠. 그래서 소속부대 군인이 아닐 경우에는 출입이나 활동이 제한되고 금지되고, 특히 군사지역은 적대 세력이나 적 집단의 군사기밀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정된 곳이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지정이 돼서 민간인 거주나 개발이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 불가합니다. 뭐 거주의 경우 장교 및 부사관들, 군부대 관사 목적으로 된 주택 외에는 민간인이 거주의 주거지를 개발할 수 없고 상권 행위조차도 할 수 없습니다. 농사, 휴양, 교육, 뭐 이런 복지도 전부 일체 금지 제한되어 있고, 특히 군사시설에는 사격장, 영예 훈련장이나 전투 실전 목적으로 훈련시설을 많이 만들어 놓기 때문에 사고 위험이 있기 때문에 특히 민간인 출입을 금지시키고요. 다만 그 부대장의 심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부대장의 심의나 재고를 통해서 일부적으로는 민간인이 출입하고 개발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군사보호구역의 제한 해제는 국방부 장관령에 의해서 국방부의 심의와 경제적 효율성과 타당성을 조사를 한 다음에 해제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대 자체에 지정된 지향은 영관급 장교 부대장 명령에 따라서 효율성과 타당성으로 부대장 최종 결정에 의해서 군사보호구역 해제도 할 수 있고요. 단지 지뢰가 많이 매설된 지역이나 군지로 활용이 가능해져서 어렵다고 생각되는 곳은 또 자체적으로 심의를 거쳐서 해제를 합니다. 뭐 군사구역에 해당되는 곳은 너무 많죠. 특히 서울 쪽이 제일 많고요. 나중에 그린벨트 설명에도 마찬가지만 지역적으로 봤을 때는 서울, 경기도 상당히 많고요. 강원도가 또 특히 많이 지정이 되어 있죠. 우면산 인근, 내곡동, 신혼마을, 북한산, 최북단 쪽 환경접경지역은 다 일부 지역이 전부 다 지정이 되어 있고요. 부동산이나 땅을 투자하실 때는 꼭 보셔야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데는 개발이 힘들고 그 개발 제한을 해제하는 것도 나라에서 혹은 그 부대 장령에 따라서 해제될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일 개발 제한구역에 제일 많이 말씀을 드리는 그린벨트, 개발 제한 구역이라고 하죠. 그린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38조, 즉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에 의하면 국토교통부 장관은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을 방지하고 도시 주변의 자연환경을 보존하여 도시민의 건전한 생활환경을 확보하기 위해서 도시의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거나 국방부 장관의 요청이 있어 보안상의 도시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이 되면 개발 제한 구역을 지정하거나 변경 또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이나 변경이 필요에 따라 법률을 정하죠. 그리고 개별 제한 구역의 지정 및 관리 특별조치법 제3조에 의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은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을 방지하고 도시 주변의 자연환경을 보존하여도 도시민의 건전한 생활환경을 확보하기 위해서 도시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거나 국토부 장관의 요청에 의해서 도시를 보완해야 될 필요가 있다 하면 개발 제한의 지정 및 해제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개발 제약의 지정 및 해제 기준은 도시 인구, 산업교통의 토지이용 등의 경제적 사회권 여건, 도시 확산 추세, 자연환경의 여건을 종합적으로 해서 대통령으로 정한다. 그러니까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국가의 그러니까 도시 주변의 자연환경을 보존하기 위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를 지정하고 해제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해제할 때 고려할 사항은 도시 인구나 산업, 교통, 토지 이용, 경제적, 사회적 여건에 따라서 그때그때 해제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주 핵심이고요. 도시 주변의 녹지를 보존하기 위해 지정한 구역을 그린벨트라고 하죠. 온실 등이나 농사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영국에서 최초로 사용한 말이고요. 한국의 경우는 개발 제한이라 지만 실제로는 개발 금지 구역이라 할 정도로 제한이 아니라 거의 금지에 가깝죠. 하지만 이게 국가가 강제로 국민의 재산권을 침해한다는 얘기로 많이 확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시장 경제에 맞지 않는 악법이라는 비판도 많죠. 난개발 및 무분별한 도시 전담화를 억제한다는 점이 긍정적인 면이 평가를 받긴 하지만, 그린벨트 규제는 부동산 가격 상승을 촉발시키죠. 왜냐하면 부동산 그 지역이 개발이 되고 할 때는 그 지역별로 단계적으로 확산이 돼야 되는데 난개발이 되기 때문에 중간에 개발되다가 어느 부분은 그린벨트로 묶여 있고, 그래서 그 그린벨트 부분을 띄우고 또 다른 지역에 또 개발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난개발 같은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난개발이라는 건 뭡니까? 그냥 어떤 도시 계획을 가지고 단계적으로 개발이 되는 게 아니라 막 개발되는 겁니다. 그 지역에. 그런 것들을 난개발이라 하죠. 그래서 어쨌거나 그린벨트가 뭐 장단점이 있긴 한데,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 그린벨트 면적은 전체 면적이 25%나 됩니다. 상당합니다. 그래서 2018년도에 집값 안정을 위해서 그린벨트를 좀 해제하고 완화시키려고 했는데, 박원순 서울시장이 그린벨트 해제를 절대 불가 방침을 내면서 정부와 강하게 대립하고 그런 상황이죠. 이었죠. 그래서 우선은 현황을 보면 그린벨트는 서울, 인천, 경기도 쪽에 제일 많이 묶여 있고요. 그 다음에 울산, 부산, 마산 뭐 요런 데가 제일 많이, 그 외에도 전주, 대구, 뭐 대전, 광주에 많이 묶여 있긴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 개발 제한 구역 중에 이제 나눠서 생산 녹지 구역하고 차단 녹지라는 구역이 크게 보죠. 그러면 생산 녹지 구역에는 농경, 목축, 입업, 수상 등의 경제적 목적을 겸하고 있고, 도시를 둘러싸고 있는 광활한 농장, 임야, 유원지 및 산지 등이 이루어져 있는데, 일반적인 개발 제한구역 중에서 농가 넓은 정원을 보유하고 있는 주택, 학교 등의 건설물을 점재를 할 수 있고요.
즉 이 말은 개발 제한구역의 시가지 구분을 대상하는 공원을 이루고 또는 비상시 피난로로 이용됩니다. 차단 녹지는 주택 등의 공장의 배기가스, 소음 등으로부터 방지하는 동시에 대도시의 시가지가 무제한으로 팽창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도시 외곽에 도시만의 쾌적 환경을 제공하려는 목적으로 설치되는데, 한국에는 1971년도 서울특별시 지역으로 시작을 해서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연환경을 보존하고 도시민의 생활환경을 좀 더 확보하기 위해서 그리고 보안상 도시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고 해서 개발구역을 설치를 해서 도시계획구역 제정을 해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린벨트 지역 내의 토지 중 종래 목적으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거나 애초에 나대지인 경우에는 토지 매수 청구권을 인정되는 것도 헌법 판결이 나오긴 했죠. 토지 소유주는 사용도 못하는데 개발도 하지 못한 채로 아무도 사주지 않는 땅을 껴안고 매년 재산세만 내는 거에 대해서 이 권익 침해가 극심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그린벨트는 아직까지도 많이 문제가 많죠. 특히 이 그린벨트를 이해를 하시면 sprawl 현상이라는 것을 꼭 아셔야 되죠. 그래서 sprawl 현상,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린벨트 지정되는 경우가 많죠. sprawl 현상이라는 것은 도시 성장과 성장 과정에서 도시가 교외 지역으로 확장되는 현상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도시가 과밀화하고 기능이 분담되면서 도시지는 부동산 가격이 비싸지고 교외 지역으로 주거지역이나 공업단지가 밀려나가게 돼 있죠. 밀려나가면 이때 도시가 계속해서 확장되게 됩니다. 이런 현상을 sprawl 현상이라고 하는데, 원래는 충분한 도시 계획 없이 도시가 무질서하게 퍼져나가는 난개발만 가리키는 말이지만, 현대에서는 계획적으로 이루어지더라도 단독주택과 저층 건물을 위주로 넓게 도시가 퍼져나가는 저밀도 개발 자체를 부정적으로 표현하는 말이 됩니다.
특히 북미나 일본처럼 땅이 넓거나 면적 대비 실질 인구 밀도가 적으면서 1인당 소득이 높고 단독주택에서 여유로운 여가생활을 누리고 싶어하는 국민들이 많으면 반드시 생겨나는 현상이죠. 그래서 난개발이 아니라 일부러 계획적으로 스프롤화된 교외 주택단지를 건설을 많이 합니다. 특히 이제 한국에서도 1960년대부터 서울, 부산, 대구, 인천 중심으로 스프롤 현상이 많이 일어났고요. 그리고 반대로 스프롤 현상이 억제되는 국가들 지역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 수요 폭증 및 용적률 미친 듯이 상승을 하죠. 서울이나 홍콩이 뭐 대표적인 얘기긴 한데, 마천루도 마찬가지고요. 아파트 스프롤 현상, 아파트는 스프롤 현상 벌어지는 걸 좀 막아주는 역할도 하기도 합니다. 뭐 어쨌거나 그린벨트가 있다고 반드시 스프롤 억제되는 건 아니죠. 개구리 뜀뛰기형의 도시꿈을 퍼져나는 양상을 보이죠. 경기도 시흥시, 남양주, 대구, 광역시 달성구 같은 경우가 그렇게 해당이 되고, 그런 개구리 뜀뛰기형이 개발이 되면 이런 경우에 대중교통 정책을 세우기가 엄청 난감하죠. 이 지역으로 해서 <coughs> 지역적으로 <coughs> 죄송합니다. 지역적으로 해서 위치적으로 개발이 같이 돼야지 교통정책을 세우기가 쉬운데, 이게 띄엄띄엄으로 개발이 되다 보니 교통정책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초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려를 꼭 해야 하고요. 보시면 그래서 다시 이제 돌아오면 대도시 부동산 가격 상승을 초래하는 거는 이런 그린벨트 문제가 많기 때문입니다. 왜냐면은 이 그린벨트 때문에 그 지역이 같이 개발이 안 되거든요. 그것도 띄엄띄엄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되게 크고요. 아까 말씀드린 사유재산권 침해. 왜냐면 대부분의 그린벨트는 다 사유지가 크죠. 우리 70%가 넘는 게 국유지가 아니고 사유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그린벨트 부당성이 많아서 폐지를 하자는 주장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그 과정을 좀 많이 더 걸리겠죠.
그리고 그린벨트를 제대로 녹지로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품 재배를 실제로 은색이 비닐하우스 천국이죠. 제대로 그 관리를 해서 하는 측면도 있긴 하지만 안 그런 데도 많아서 거의 비닐하우스, 한국 비닐하우스 천지로 도배를 한 실정입니다. 실정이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sprawl 현상을 대표하는 무제한적인 도시 팽창을 막지만은 속칭 개구리 건너뛰기 개발로 대중교통의 문제, 통근 시간이 길어진다는 게 또 많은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서로 상대적으로 조절을 하고 합의점을 차별을 하지만 아직까지도 아직 많이 문제가 많이 있는 상황들입니다. 우선은 뭐 개발 제한구역 그린벨트 이 정도면은 설명을 제가 충분히 한 것 같고요. 네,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